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압 평지에서 두 번의 인구 조사가 두 번째 인구 조사가 끝나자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 앞에 나와 자기에게도 기업을 줄 것을 요구합니다. 슬로브핫은 므낫세의 자손이죠. 므낫세의 현손이니까 므낫세의 손자의 손자가 이 슬로브핫입니다. 근데 이 슬로브핫에게는 아들이 없고 딸만 다섯 명을 낳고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니 이 슬로브핫에게는 기업이 돌아가지 않은 것이죠. 이 당시의 시대는 아들 중심의 시대였고 가나안 땅의 기업 역시 아들에게만 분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의 요구는 크게 보면 이러한 사회적 법의 반기를 들고 개혁을 요구한 것이죠. 지금도 그렇지만 법을 바꾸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여성들의 몸으로 바꾸기는 이 당시엔 더더욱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혁을 요구했고 하나님이 그 말씀에 응하시어 새로운 법을 개정하십니다. 하나님이 들어주시어 아들 중심의 잘못된 법이 올바른 방향으로 개정이 된 것이죠. 그러나 슬로브핫의 딸의 요구는 그 당시의 시대를 보면 개혁이지만 원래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들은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개혁이 받아들여진 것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가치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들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들은 무엇인지 살펴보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나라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보시고 믿음으로 기업을 차지하게 하십니다. 성경에서 기업이라 쓰인 히브리어 단어는 왕이 하사한 땅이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죠. 그 기업을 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땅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기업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하나님 앞에 이름이 기록되어 하나님이 기억하는 자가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의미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버지 슬로브핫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자신의 아버지의 이름이 기억이 되도록 땅에 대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구 자체가 믿음의 요구인 것이죠. 출애굽 일 세대 인구조사는 광야에서 전쟁을 하기 위한 인구조사였습니다. 그래서 인구조사 후에 광야로 행진하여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가서 땅을 차지하라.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죽이려고 이곳까지 끌고 왔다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반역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준다는 말씀을 믿지 않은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과 능력을 믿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안 들어간다 말한 것이죠. 출애굽 이 세대 인구조사는 가나안 땅을 차지한 후에 기업을 분배하기 위한 인구조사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인구조사에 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따릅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어 기업으로 줄 것이라는 말씀을 믿은 것이죠. 슬로브핫의 딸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시고 기업을 지파대로 나누어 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듣고 믿었습니다. 믿었으니까 우리도 아버지 이름으로 기업을 줄 것을 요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약속하셨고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나라를 차지하고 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세상에 나가면 그곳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모든 곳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가 주어지는 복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을 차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나라는 연약한 자들의 소리를 들으시는 나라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우리가 기업을 받아야 하는 이유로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먼저 우리 아버지는 광야에서 죽었다. 즉 기업을 약속받고 출애굽한 후에 죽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광야에서 죽은 것이 고라의 무리에 들어서 죽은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 일 세대 모두는 광야에서 죽을 것이라는 그 말씀에 의해 죽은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기업의 약속은 취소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아들이 없다고 기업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라는 겁니다. 딸들이 우리가 자손인데 왜 자손이 없다고 하느냐? 우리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기업을 받을 자격이 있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비약에, 비약해서 말하면 아들만 자식이냐 딸들도 자식이다 라는 말이죠. 이러한 논리는 지금은 당연하지만 이 당시에는 어림없는 논리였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유산은 아들에게만 가고 딸들에게는 유산을 주지 않는 경우가 많, 많았습니다. 주어도 아들과 딸을 차별지어 주는 경우가 많았죠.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그러했는데 출애굽 시대에는 더 심했을 것입니다. 여성뿐만이 아니라 힘없는 자의 목소리는 들리지가 않습니다. 어느 시대이든 어느 세상에서도 힘을 가진 자들은 힘을 가진 자들의 목소리만 듣지 힘없는 자들의 목소리는 듣지 않습니다. 들리지도 않죠. 힘없는 자들이 아무리 목소리를 내어도 힘없는 자들의 변명과 게으름에 불과한 투정으로 치부하지 그들의 목소리를 심각하게 듣는 이들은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없는 자들은 계속해서 목소리를 내어도 불공정한 대우와 처우 속에서 고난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노동 환경 개선을 위해 스스로 분신항거한 전태일 운동가가 있습니다. 이분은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평화시장에서 일했는데 하루에 열네 시간 일하고 그 일당으로 그 당시에 차 한 잔 값이었던 오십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미신사에서는 어린 소녀들이 점심도 굶은 채 일하는데 일당이 칠십 원이었다고 합니다. 이 가치가 지금 가치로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그 당시에 택시 기본 요금은 육십 원이었고 짜장면 값은 백 원이었다고 합니다. 열네 시간 일해도 짜장면 한 그릇 먹지 못한 것이죠. 이 당시에 노동자는 보통 하루 열네 시간 일하고 주일마저 격주로 일해서 한 달에 두 번 쉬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도 노동법은 있었다고 합니다. 이때 노동법에 의하면 주당 사십팔 시간, 최대 육십 시간 이상 일을 하면 안 되었고 일주일에 일 회 이상 휴일을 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곳에서도 이 노동법에 따라 일을 시키는 기업은 없었습니다. 이런 노동법이 있음을 나중에 알게 된 전태일 운동가는 사람을 모아 노동운동을 합니다. 대통령에게도 서한을 보내고 노동조합을 만들어 사업주 대표들과 협의도 하고 언론에도 알리고 그랬지만 모두 묵살을 당했습니다. 시위도 했지만 경찰에 의해 강제 해산을 당합니다. 이에 결국 전태일은 자신의 몸에 불을 붙입니다.
전태일이 몸에 불을 붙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았기 때문이죠. 노동법에 따라 노동을 하게 해달라는 당연한 요구를 아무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업은 자신들의 이익이 안 되니까 노동자들은 동조했다가 자신들의 직업에서 해고당할까봐, 그리고 다른 이들은 자신과 상관이 없으니까 힘없고 돈 없는 전태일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듣고 계시다 말씀하시죠. 슬로브핫의 딸들과 같은 자들의 목소리를 들으십니다. 아무도 안 듣는 연약한 자들의 목소리도, 힘이 없어 아무도 신경 안 쓰는 자들의 목소리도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목소리도 하나님은 들으시고 우리의 신음소리도 하나님은 듣고 계십니다. 우리의 소리가 아무리 이기적이고 잘못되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들으시고, 우리의 소리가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소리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십니다. 들어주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만져주시고 붙잡아 주시죠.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왕으로 있는 나라에 영원히 거하기를 사모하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약한 자들을 지키시는 나라입니다. 슬로브핫의 딸들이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업을 받을 것을 요구하자 하나님이 그 딸들의 말들이 맞다고 하시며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예 법을 만들어 슬로브핫의 딸들과 같은 경우가 생겨도 기업을 잃지 않게 하십니다. 그 말씀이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나오는 기업의 상속법은 네 가지입니다. 먼저 아들이 없으면 딸들에게 주어야 한다. 아들도 없고 딸도 없다면 형제에게 주어야 한다. 그리고 아들도 없고 딸도 없고 형제도 없다면 아버지의 형제에게 주어야 한다. 아들도 없고 딸도 없고 형제도 없고 아버지의 형제도 없다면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새로 만드신 네 가지의 기업 상속법입니다. 이 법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는 것이죠. 자손이 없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 없어지지 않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과 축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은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있는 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는 한 우리의 기업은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기업을 붙잡지 마시고 우리의 기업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